안녕하세요. 유창부동산 유소장입니다. 이번에 말씀드릴 곳은 경산시 남산면으로 경산시청에서 직선거리 약 팔 점 칠 킬로미터, 대구에서 이어지는 월드컵 대로 따라 접근성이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이 도로는 사 차선인데 남산면사무소까지 공사 중이라 완공이 되면 접근성은 더욱 좋아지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답입니다. 추천 용도로는 주말농장, 특히 올해 십이월 시행 예정인 숙박 가능한 열 평 규모의 체류형 쉼터, 그리고 전원주택지 등입니다. 이처럼 현재 내가 필요한 용도에 따라서 여유롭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면적은 사백육십팔 제곱미터 약 백사십이 평이고 건축은 구십삼 점 육 제곱미터 약 이십팔 평 가능합니다. 토지의 한쪽은 도로를 접하고 또 다른 쪽은 실개천을 접하고 있습니다. 너무 크지 않은 면적으로 가까운 곳에 나만의 놀이터를 구하시는 분들에게 딱 맞춤형이 아닐까 합니다. 매매금은 소유자분께서 일억 일천만 원에 내놓으셨습니다. 평수로 계산을 해보니 삼 점 삼 제곱미터 칠십칠만 사천육백오십 원입니다. 농사만 지을 수 있는 절대 농지가 아니라 차후에 주택을 지을 수 있는 그런 곳이기에 그 가치가 훨씬 높겠습니다. 연락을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